하늘을 달리다. 오늘은 최근 조정을 받긴 했지만 아처의 주당 가격이 한때 조비를 따라잡았을 만큼 크게 상승한 이유에 대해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최근 한 달간 조비와 아처의 주가가 많이 상승했는데 특히 아처의 주가 상승률이 조비의 두 배가 넘으면서 주당 가격이 한때 조비와 비슷한 수준까지 올라왔는데요. 그동안 UAM 대장주로서 주목받았던 조비 입장으로선 기분 좋은 상승에도 마냥 웃을 수만은 없었습니다. 조비 투자자들 사이에선 이러다 대장 타이틀을 뺏기는 것이 아니냐라는 우려 섞인 목소리도 나왔는데요. 어떻게 삼 불대에 불과했던 아처의 주가가 조비를 따라오게 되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조비와 아처가 최근 급등한 데에는 트럼프 대통령 당선 후 규제 완화 기대와 무인드론 이슈가 컸습니다. 규제 완화 소식은 이전 영상에서 전달드렸으니 무인드론 이슈만 살펴보면, 먼저 차기 트럼프 행정부에서 정부 효율부 수장을 맡은 일론 머스크가 연방정부 예산 감축의 일환으로 유인항공기의 무인기로의 전환을 강조하고 있는데요. 머스크는 지난달 이십오일 X를 통해 유인 전투기는 무인기 시대에 떨어지는 구식이라고 언급하며 중국의 무인기가 작동하는 영상을 X에 게재하면서 일부 바보들은 여전히 에프 삼십오와 같은 유인 전투기를 만들고 있다고 지적하기도 했는데요. 에프 삼십오가 설계 단계부터 너무 무리한 요구사항으로 인해 쓸데없이 단가가 높아졌고 이는 무인 드론 시대에 맞지 않은 방식이라고 비판했습니다. 거기에 더해 미국 드론 회사인 Unusual Machines가 트럼프 대통령의 장남을 고문으로 영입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지난 이십칠일 당일 팔십이 퍼센트나 급등했는데 트럼프 주니어는 이 회사의 이 대 주주로 등재되어 있습니다. 그는 중국산 드론 구매를 중단해야 한다면서 미국이 드론 제조 일자리를 되찾을 것이라 말했는데요. 결과적으로 드론을 비롯한 신산업 항공제조 산업에 트럼프 행정부가 직접 개입하여 밀어줄 것임을 기대하는 매수세가 UAM 섹터에 밀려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아처의 씨이오인 아담 골드스테인은 경영학을 전공한 씨이오답게 비즈니스적으로 굉장히 발빠른 마케팅을 펼쳤는데요. 삼 분기 실적 중 주요 하이라이트 부분에 대해 직접 영상을 통해 설명하고 트럼프 대통령과 일론 머스크를 언급하며 당선 축하의 뜻을 밝히며 환영하는 게시글을 올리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지난달 진행된 자사주 매도와 주식 매입에 대한 친주주 발언까지 하며 십일월 한 달 동안 활발한 활동을 보였습니다. 그저 비행기 게임 외엔 개발 성과 소식 정도만 알리는 조비와는 결이 다른 행보였는데요. 얼마나 주가에 영향을 끼쳤는지는 알 수 없지만 이런 부분 역시 아처의 상승 랠리에 적잖이 기름을 부은 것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조비의 씨이오인 조벤 베버트가 엔지니어 출신인 점을 감안하면 조비는 조비답게, 아처는 아처답게 소통했다고도 볼 수 있는데 이 부분은 누가 낫다고 판단하긴 어렵고 결국 사업을 바라보는 관점의 차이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건 사견이지만 제조기업은 엔지니어가 중심인 기업이 건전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성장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비의 비즈니스 성향이 장기 투자에 좀 더 적합하지 않나 생각됩니다. 또한 아처의 경우 그간 조비에 비해 공매도 비율이 높아 주가가 일정 부분 눌린 것이 있었는데요. 이런 상황에 갑작스럽게 매수세와 거래량이 늘면서 주가 상승에 탄력을 준 것으로도 보입니다.
아래 데이터는 지난 한 달간 아처의 공매도 비율을 나타내는데 본격적인 상승이 나타나기 전이었던 십일월 오일 무려 오십 퍼센트가 공매도 비율이었는데 주가 상승 랠리가 본격적으로 시작됐던 십일월 중순부터 삼십 퍼센트까지 빠르게 내려갔는데요. 이 과정에서 콜옵션이 대량으로 매수되어 주가가 급격히 상승하는 일명 감마 스퀴즈 현상이 발생하면서 급격한 상승 랠리가 나타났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아처의 연간 주가와 풋콜옵션 비율의 상관관계를 볼 수 있는데 상단의 파란색 주가가 연말을 기점으로 폭등한 것과 반대로 하단의 빨간색 풋콜 옵션 비율은 연초부터 높았다가 지속 하락하는 모습입니다. 이 풋콜 옵션은 일반적으로 영 점 칠을 기준으로 숫자가 하락할수록 시장에서 가격 상승을 예상하는 콜옵션이 하락을 예상하는 풋옵션보다 많이 거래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데 아처는 연초 영 점 구삼까지 높았던 풋콜 옵션 비율이 십일월 본격적인 상승이 시작되는 지점엔 영 점 영구까지 떨어지면서 상승에 베팅하는 투자자가 월등히 높았습니다. 물론 조비도 영 점 삼까지 떨어지며 주가 상승과 관련이 높았지만 아처에 비해 확연한 차이를 보이고 있는데요. 이런 부분이 결국 상승폭을 결정짓는 요인이 아니었나 생각됩니다. 아처가 비록 조비보다 상승폭은 컸으나 시가총액은 절반에 못 미칠 정도로 아직 가볍기 때문에 주가 하락 시의 충격은 더 클 수 있으므로 새롭게 진입하고자 하는 UAM 투자자분들께서는 이 점 유의하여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아처의 급격한 주가 상승 이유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